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분위기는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떻게 좀 보셨나요?
네, 어, 우리가 이제 월간 단위로 보면 항상 주가의 탄력이 어떠냐 할 때는 상대 강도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십이월 달을 들어서 오히려 역 디커플 할 정도로 어, 미국이 조정을 받아도 우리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을 보면 미국도 좋았기 때문에 우리도 지금 좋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우리 시장이 위로 올라가는 이 부분을 일단 미국 시장에서 잠깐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이 미국의 다우지수의 모습인데요. 아, 주가가 위에서 조정받아도 얘가 그냥 꺼질 수 없는 것은 이거 하나 패턴을 잠깐만 풀어보고 내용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중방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골드를 치고 올라갔던 주가는 다시 내려온다 하더라도 직전 저점에서 주가가 내려, 어, 다시 뛰게 돼 있고 이걸 중방 직접 매수하고 합니다. 하나 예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지금 제가 미리 표시해놨는데요. 이렇게 gold dead gold가 됐을 때는요. 주가는 그냥 무너지지가 않습니다. 꼭 하나, 이런 꿀팁을 하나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한번 보시면 지금 다우지수가 직전 저점에서 떴고 지금 보시면 나스닥도 올라갔거든요. 근데 상대 강도를 보면은 다우 쪽이 좀 더 강하게 올라갔죠. 바로 이것은 오미크론과 그다음에 에프오엠씨로 귀결될 수 있습니다. 지금 오미크론에 대한 얘기들이 현재까지 나오는 초기 분석에 의하면 지금 파우치 박사 같은 경우도 지금 오미크론이 변이에 대한 위험성을 봤을 때 소위 전염성은 굉장히 강하지만 상대적으로 치명성은 떨어진다. 그래서 일부에서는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아직은 초기 분석이지만 좀 지나고 나면 야 이거 좀 감기와 같을 수도 있지 않겠나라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은 초기 분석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처음으로 오, 오미크론 변이가 발견된 남아프리카 공화국의 보건 당국에서도 아 이건 상대적으로 이미 기존의 환자들을 중심으로 보니까 상대 치명률이 떨어진다. 자, 그럼 이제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악재가 나왔을 때 이게 어디에 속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너 어디에 속하니? 너 primary key에 속하니? 아니면 secondary key에 속하니? 아니면 그 외에 속하니? 그때 우리가 primary나 secondary에 속하는 것이 뭐냐면 경기에 영향을 주니 금리에 영향을 주니입니다. 그다음 마지막이 심리에 영향을 주니거든요. 저는 말씀드렸지만 오미크론 문제가 딱 터졌을 때 야 이건 다시 경기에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닐 때 이미 우리는 작년 삼월 달에 철저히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미크론의 문제가 만약에 델타 변이보다 강도가 약한 것이라면 이거는 경기 쪽이거나 금리 쪽보다는 이건 심리적의 악재 현상을 줄 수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두 가지입니다. 오늘 보면 다우는 강했는데 나스닥이 올라가도 상대적으로 좀 약했잖아요. 나스닥도 사실은 밑에 마틴 결준에서 뜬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으로 보면 이 밑에 동그라미 친 구간이 마틴 결준이기 때문에 여기를 내려갈 때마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즉 오미크론에 대한 여파가 작아지는 건 긍정적인데 야 이렇게 되면 금리 사이클은 원래 가던 길을 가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나와 있는 내용들을 보면은 월스트리트저널에서 보고한 그 내용들인데요. 지금 내년 유월 달에 어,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높은 것이 무려 사십삼 퍼센트.
그다음에 심지어는 삼월 달에 금리를 올릴 가능성도 삼십삼 퍼센트 높여졌습니다. 그러니까 아, 금리는 결국 올라가겠고 사이클은 테이퍼링도 빨라지겠구나라는 것은 우리한테 상대적으로 부담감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도 얘기했고 이미 국고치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왜 상대적으로 강했냐면 이미 우리는 오이시디 경기 선행지수가 꺾인다는 걸 보고 미리 조정을 받았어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거의 한 일 년 정도 받았기 때문에 현재 주가 패턴에서 보시면 현재 주가의 흐름은 상대적으로 견자 모습을 계속해서 이어주고 있다라는 판단입니다. 그러면 과연 이것을 이길 키카드는 뭘까요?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에프오엠씨까지도 어느 정도 모습을 드러냈기 때문에 결국은 사 분기에 미국의 주력, 주력적인 업체들, 이런 업체들 실적이 어떻게 나오냐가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향후 이제 오미크론은 조금씩은 저물어가는 그런 부분을 놓여주고 있고요. 가장 중요한 것은 에프오엠씨인데 이것마저도 드러냈다면 이거와 상충하는, 이것을 이길 수 있는 변수를 찾는 방법은 실적밖에 없다라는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면서 매매하셔야 되겠고요. 그런 관점에서 우리나라 시장은 간단합니다. 시장은 시장에 물어보는 것이 가장 제가 삼십 년 이상 매매하면서 느꼈던 거거든요. 한번 화면 보시죠. 지금 전부 다 발의 방향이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발의 방향이 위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라가다 조정을 받아도요. 딱 한 가지만 여러분이 고려하시면 됩니다. 이게 올라가다 조정받는 사이클 때는요. 이렇게 올라가다가 오일선을 깰 때, 이렇게 다시 깰 때, 이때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얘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내려갈 때 오일선을 body로, body cross라는 개념을 여러 째 설명드렸죠. 이렇게 오일선이 올라갈 때 이렇게 크로스가 되는 거 말고요. 여길 깰 때 이렇게 몸통 자체가 내려가는 body cross가 나오기 전까지는 올라가면 물론 여기 위에는 매물이 나오겠지만 내려갈 때 여전히 매수 사이클을 쓰면서 그동안에 못 갔던 M파동이 코스피 시장에서 전개되고 있다.
원래 신냉전 시대다 보니까 러시아와 중국이 손을 잡고 그래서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유럽하고 미국이 움직이면 안 되는데 유럽은 지금 천연가스 때문에 움직일 수 없는 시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오늘 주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종목 골라봤습니다. 아, 덕산네오, 나노신소재, 이녹스 첨단. 이 중에 나노신소재이거나 이녹스 첨단 소재는 입이 닳도록 말씀드렸던 겁니다. 이름 뒤에, 잘 모르겠어요. 이름 뒤에 소재나 신소재나 머티리얼 붙은 종목군단들은 거기다가 세상을 바꾸는 사 차 산업과 연결된 종목이니까 주목해서 보시오라는 말씀드렸었는데 이들 종목은 오늘 굉장히 강합니다.
그 동계올림픽이 끝나는 그 시기가 좀 잡히고 그리고 미국이 움직이면 어떡하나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아마 동계올림픽 대만에 대해서 강하게 좀 행동이 있을 거예요.
얘는 여기 오지도 않고 지금 위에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이 선택을 해야죠.
물론 이렇게 쫓아갈 필요 없겠지만 내가 때 저점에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우크라이나를 도와줄까 대만을 도와줄까. 지금은 서플라이 체인에서 대만을 도와주기 때문에 미국은 대만을 택할 거다.
이녹스 첨단도 여기 마틴에서 뜨고 있고 덕산네오스도 밑에서 뜨고 있습니다. 물론 각각을 이루는 것은 덕산네오가 캐파를 증설한다고 하죠.
그러면 우크라이나는 내가 볼 때는 미국을. 근데 푸틴이 그래도 아마 도와줄 기세가 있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고, 근데 이제 그게 오늘 내일 그 러시아하고 미국하고 화상회담 되잖아요.
유기발광 다이오드 오엘이디의 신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제, 그 부분이 긍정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나노 신소재 같은 경우도 탄소 나노 튜브 여기에 소위 그, 어, 긍정적인 이런 재료를 갖고 움직이고 있고요. 이녹스 첨단 같은 경우도 역시 최근에 뭐 엘지 디스플레이 쪽에 어떤 기대감이라든지 전체 실적에 대한 기대감도 있고요. 특히 이렇게 옆으로 누웠다 가는 것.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소재나 신소재 이름이 붙은 종목군 중에서 이 마틴 게이츠 높아진 종목군들은 성장주 패턴이기 때문에 이들 종목을 보셔야 되겠고, 이들 종목 말고도 이런 제가 살 때는 소재, 신소재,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나쁘다는 얘기가 아니라 누차 있지만 삼성전자가 가지고 수익 게임을 주지는 않습니다. 삼성전자보다는 삼성전자의 혜택을 받는 이런 종목군들, 이런 종목군 중에서 수익 대금을 계속해서 가시면 좋겠고요. 특히 십이월 달은 우리 악재 속에서 변수 속에서 뜨는 장세이기 때문에 조임할 때마다 여전히 흐름은 괜찮다. 오버데이가 나올 때까지는 괜찮은 흐름으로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